달 밝은 밤에 그대는 누굴 생각하세요? 잠이 들면 그대는 무슨 꿈 꾸시나요? 밝은 밤에 홀로 깨어 눈물 흘린 적 없나요? 때로는 일기장에 내 얘기도 쓰시나요? 나를 만나 행복했나요? 나의 사랑을 잊나요? 난 그대 생각하다 보면 모든 게 궁금해요.
하루 중에서 내 생각 얼만큼 많이 하나요? 내가 정말 그대의 마음에 드시나요? 참새처럼 떠들어도 여전히 귀여운가요? 바쁠 때 전화해도 내 목소리 반갑나요? 내가 만일 어여쁜가요? 진정 날 사랑하나요? 난 정말 알고 싶어요. 얘기를 해주세요.
아, 참, 뱀이 담배가루하고 백반을 싫어하는데,
아우, 물에 들어가고 싶다.
그래서
<laughs>
백반, 마늘, 생강 이거 좀 주고.
마늘 더 싫어하고.
아빠 이거 집어넣어. 은 아빠 이런 거 다 집어넣으세요. 왜 가면 갈수록 안 돼. <laughs> 하지 마, 그럼 하지 마.
손가락에 힘이 없어.
오늘은 더 봐요.
내 거는 이게 반밖에 안 되잖아. 이게.
더 연습해야 돼.
예, 그래, 하지 마.
아니야, 건반은요 잘할 수 있어요, 근데.
아니 근데 이제 자기 게 아니라서 더 그럴 거야. 자기 거는 자기 손에 맞게끔 그 사이즈를 했으니까 뭐든지.
아니야, 그래도 이것도 좋아.
줘봐.
근데 주웠는데도 좋아.
내가 한번 내가 시범을 보여줄게.
알았어요.
<laughs> 나 지금 쬐끔할 거야, 쬐끔.
아우, 이번에 이 팔을 다쳤어.
왜?
야, 좀 뜯어서 빼.
왜? 왜?
자, 사진 찍어, 사진, 사진. 카메라맨.
가방으로
어깨가 흐르 짜짜짜 얼라라라라라. 얘 옛날 60대 노가다 노래. <laughs> 아저씨 노래나 똑바로 해. <laughs> 근데 왜 그 손은 가만히 있어?
가사를 모르겠다.
올라갔다 내려갔다 해야지. 폼이, 아니 폼이라도 저도 이래야 되잖아.
이제 성원이, 이제 성원이.
이렇게 폼에.
성원이.
손만 잡아도 50% 먹는데.
아니 그냥 왔다 갔다가 바빠.
맞아, 맞아.
그냥 그대로 하는 거야. <laughs>
아 웃었다.
진짜 재밌다.
에이 웃어.
우리 저기 찍어 팔고 가게에서 그래.
비 오면 단조리하고 기타도 아예 집어넣어버려. 저기 차키는 저 냉장고에 있는 데다 내가 둬놨어.
딴데 빨리 가봐. 얼른 따라 가요.
나는 소주 안 먹는다. 안 먹는다.
잠깐 지나서 오줌을 마려네.
오지 너. 여보가 오지 마.
가봐 일어나서. 박수!
야, 이거 정성이 아이고 신경만 좋아 하지 마. 이거 한 병만 먹게.
아니 지금 다섯 있을 것 같은데? 나는 안 먹어.
야, 저렇게 술이 먹고 싶다.
네.